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집합 x가 1, 2, 3, 4로 되어 있고 x에서 x로의 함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가조건은 집합 x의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x 플러스 f의 fx가 5보다 작거나 같다. 즉 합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f의 치역은 1, 2, 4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기역, 니은, 디귿에서 옳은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은 기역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기역번은 지금 4를 집어넣었을 때니까 지금 가조건을 이렇게 보시면 4 플러스의 f의 f의 4. 자, 그리고 얘가 지금 보는 바와 같이 뭐가 됩니까? 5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f의 다시 f의 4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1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그런데 지금 f의 치역 자체, 예, 그러니까 f의 공역이나 치역을 이렇게 보시면 가장 작은 값이 뭡니까? 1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요? 겉함수의 입장인 f에서는 결국엔 1보다 작은 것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 f의 다시 f의 4라고 하는 것은 1이 되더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기역은 맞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니은 f의 3은 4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귿은 가능한 함수 f의 개수는 4가 된다 라고 하고 있는데, 자, 이걸 같이 한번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얘가 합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1, 2, 3, 4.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F, 여기도 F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편의상 혹시 모르니까 이거를 복사를 좀 할게요. 자, 됐죠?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에서 이제 어떤 걸 먼저 건드려야 되는 거냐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F의 F의 4가 결국에는 두 개를 합성을 했을 때 1이 된다라고 했어요. 됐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시면 F의 치역은 지금 1, 2, 4로 되어 있으니까 결국에는 여기 지금 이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이 3은 제외를 시키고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볼게요. 우선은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한번 해볼 거냐면 이 f의 4가 정확하게 어떤 값인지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f의 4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가면 안 되겠죠. 얘는요. 그쵸? 왜냐하면 4가 4로 가게 되면 또 f가 4로 4로 가게 되니까 두 번 합성을 하게 되면 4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f의 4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1이나 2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f의 4가 1로 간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4가 마찬가지로 1로 간다라고 오른쪽에서도 똑같이 대응관계를 만들어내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f의 4가 만일에 1이다라고 하게 된다면 이 합성에 의해서 f의 1이라고 하는 건 다시 1이 됩니다. 그러니까 1은 1로 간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주어진 상태에서 지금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제 2라던가 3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x에다가 2를 집어넣었다라고 하게 된다면 2 플러스의 f의 2가 되고 얘가 결국에는 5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렇다면 f의 2라고 하는 것은 지금 어떻게 돼요? 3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이 2와 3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3으로는 갈 수가 없거든요. 치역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경우를 나누어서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는 뜻인데, 우선 첫 번째, 2라고 하는 게 2로 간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됐습니까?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2로 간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3보다 작거나 같다. 얘를 만족시키기는 하죠. 2를 집어넣었을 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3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3은 어디로 가야 되느냐? 얘도 마찬가지로 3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3에다가 다시 플러스 f의 f의 3. 자, 얘는 결국엔 5보다 작거나 같은데 3을 우변으로 보내버리면 f의 f의 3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f의 3이라고 하는 것을 만일에 2로 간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2로 간다. 자, 그러면 아니죠. 이 3이라고 하는 것은 4로는 가야겠죠. 치역이니까. 그래서 얘는 이렇게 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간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3을 집어넣었을 때 f의 3은 4에 해당이 될 것이고 f의 4는 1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결국엔 2보다 작거나 같은 것을 만족시킬 수 있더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이제 함수가 여기에서 fx라고 하는 함수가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대응관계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우리가 찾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번 해볼 것은 뭐냐면 아까 이렇게 됐었죠. 뭐냐면 지금 f의 지금 4라고 하는 것을 이번에는 2로 갔다라고 해보겠습니다. F의 4가 2다.
자, 여기에서는 f의 4가 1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f의 지금 어떻게 돼요? F의 2는 결국에는 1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f의 4는 2로 가고요. 그리고 f의 2는 1이다. 그러면 2는 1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4는 다시 2로 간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시면 1과 2, 그 다음에 2에 대응이 되고 있으니까 이제 나머지 4에 대응을 시키면 된다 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해볼게요. 지금 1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죠? 1. 자, 1 플러스에다가 f의 1. 얘는 5보다 작거나 같다. F의 f의 1이라고 하는 것은 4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1이 어떻게 해요? 4로 이렇게 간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얘가 4가 되고 결국에는 어떻게 2로 대응이 되니까 우선은 4보다 작거나 같은 것을 만족시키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3의 입장에서 봤을 때 1, 2, 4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우선은 좀 표시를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느냐라는 건데, 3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잠시만요. 이렇게 되면은 2가 1로 간다. 자, 이거 좀 볼게요. 2에다가 플러스 f의 f의 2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얘는 역시나 5보다 작거나 같아요. F의 f의 2입니다. 아, 얘는 안 되겠네요. 3. 왜냐하면 f의 2가 1이다 라고 하게 된다면 얘가 1입니다. 그러면 f의 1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4로 대응을 시켰거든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 녀석 전체의 값이 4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3보다 어떻게 해요? 작거나 같은 걸 만족시킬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절대 나올 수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선은 지금 보시면 뭐까지 했죠? 그러니까 지금 f의 4가 2로 가는 거, 여기에서 이렇게 했었죠? F의 4가 2로 간다. 그리고 4가 2로 간다. 자, 그 다음에 2라고 하는 것은 2라고 하는 것은 1로 간다. 그쵸? 자, 요렇게 우선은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 녀석과 요 녀석의 차이가 뭐냐면 지금 1을 4로 대응을 시키느냐, 뭐 다른 쪽으로 대응을 시키느냐, 이게 문제거든요. 자, 그래서 자, 우선 4는 안 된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자, 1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볼게요. 1로 간다. 그리고 얘가 역시나 1로 간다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F에 1 더하기 F에 F의 1. 자, 얘가 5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F의 F의 1이 4보다 작거나 같은데 F의 1은 1이라고 했으니까 결국에는 얘를 만족시키기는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이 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볼 건데, 3은요, 지금 보시면 어디 있습니까? 이걸 만족을 시켜야겠죠. 이 녀석을요. 자, 그러니까 F의 F의 3, 복잡합니다. 자, 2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3이 2로도 갈 수가 있는데, 아, 여기에서는 지금 4에 대응이 되긴 해야겠네요. 왜냐하면 치역이 4가 만들어져야 되니까요. 자, 그래서 3이 4로 간다. 자, 그러면 3이 4로 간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3을 집어넣었을 때 4가 되고 4는 2로 대응이 되니까 얘는 만족을 시킵니다. 자, 두 번째, 1이라고 하는 게 이번에는 2로 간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1이 또 2로 이렇게 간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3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4로는 가야겠죠. 예, 대응이 되어야 하니까. 자, 그래서 자, 이 빨간색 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 경우를 봐도요, 어떻게 됩니까? F의 F의 1 자체가 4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을 만족시킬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자, 여기에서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얘도 가능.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1이라고 하는 게 1로 갈 때와 2로 갈 때 대응이 서로 다르니까 여기에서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나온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여기에서는 한 가지, 그러니까 가능한 함수 fx의 지금 개수라고 하는 것은 총 4가지가 아니라 3가지라고 해주시면 되고, 이 공통점이 뭡니까? 3은 4로 간다라고 하는 게 공통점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므로 디귿은 잘못됐고 기역, 니은이 답이 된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복잡할수록 이제 경우를 좀 나누면서 앞에 있는 경우와 뒤에 있는 경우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 주셨으면 합니다.